암송 구절 있고 속죄, 은혜로 해결받은 죄라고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원죄와 자범죄 이런 모든 것들이 해결되었다는 것. 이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으로 인해서, 대속 사역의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해결함을 받았다. 이것이 이제 오늘 뭐 큰 이제 주제고 맥락인데요. 밑에 이제 그 다음 암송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뭐 불이 나가지고 암탉이 어린 병아리들을 품고 암탉이 이렇게 대신해서 죽고 이 병아리들을 살렸다는 그 이야기, 잘 아는 이야기 있잖아요. 이것들을 통해서 속죄의 개념을 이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속죄라는 것은 죄나 속박에 대해서 값을 치르고 자유롭게 하는 것, 속하다, 죄를 속하다, 속량하다, 이것을 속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대신 속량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속량하는 것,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대속사역, 그리스도께서 대신 속죄하신 사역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을 이제 우리 양육생들에게 이제 이번 과를 통해서 이렇게 주제로 알려주면 이제 되는 내용이고요. 속죄의 원인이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장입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에 있어서 중요한 동기는 무엇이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동기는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요한복음 13장 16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 마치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택한 백성, 택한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런 대속의 사역을 감당케 하셨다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네, 알겠습니다. 그것으로 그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 그것을 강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죄의 필요성, 네, 이제 넘어가네요. 속죄의 필요성에 보면 제가 읽어볼게요. 죄로 인해 죽음 아래 놓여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필요는 없었으나 그 사랑으로 일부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사랑의 근거에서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난, 고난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쉽게 이제 십자가에서의 사역, 죽으심만 고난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 그것부터가 고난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학적으로는 비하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부터가 고난이고, 이 땅에서의 삶이 고난이고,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장사되심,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받고 받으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심, 이것이 왜 필요한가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 양육생들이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왜 고난, 그러니까 양육생들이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면 그것을 그냥 사랑하는 사람들을 그냥 구원하시면 되지. 전능하신다는데 구원하시면 되지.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굳이 고난을 당하시게 해야 되나? 그것을 이야기할 때 우리 아담의 대표성의 원리, 그리스도의 대표성의 원리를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서 범죄하였기 때문에 그 모든 범죄함의 결과, 죄책과 부패성을 우리가 모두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인류의 조상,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모든 죄책과 오염, 죄의 결과, 부패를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죄의 삯은 사망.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2의 아담으로서 온 인류를 대표해서 그 죄의 삯을 대신 지불하심으로써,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속하여 주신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 피 흘림이 곧 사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으로 인해서 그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신 것이죠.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서 죄를 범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제2의 아담으로서 대표로 그 죄를 대신 속하여 주신 것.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이제 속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속죄의 필요성에 보면 구약시대에 죄 사함을 위해 드려진 희생제사는 지속적인 효력이 있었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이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죠. 짐승의 제사, 구약의 짐승의 제사는 불완전했습니다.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제한적이었습니다. 매 절기마다 우리가 뭐 히브리서 담임 목사님께서 최근에 몇 달 이렇게 거쳐가지고 히브리서를 이렇게 몇 주 새생명축제 전까지 다루실 때 우리가 이 부분은 너무나 이렇게 자세히 또 살펴봤었죠. 제한적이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절기마다 자신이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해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제사는 단번에 영원한 속죄, 온 인류를 향한, 제한적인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것. 그렇기 때문에 구약 시대의 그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속죄 사역은 분명하게 구분이 되어지죠. 그리고 속죄의 본질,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께서 희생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사실만을 믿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이상의 무엇이 있습니까? 로마서에서는 오늘 본문과 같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단순한 죄 용서는 우리가 단순히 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고 이야기할 때 단순하게 죄의 용서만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우리는 범죄한 인간이기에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죄를 지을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죄 용서만을 이야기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 다음 우리가 계속해서 부패한 본성으로 인해 가지고 계속해서 짓는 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 용서와 함께 더불어서 무엇을 이야기해야 되냐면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칭의, 의롭다함을 받은 것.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십자가의 그 대속 사역 가운데 그 구원 협약, 성부, 성자, 성령 그 삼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하신 구원 협약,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통해서 모든 인류 그 대속 사역을 믿는 모든 자들, 택한 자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협약을 믿는 사람들, 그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그것을 믿는 사람들을 그 대속 사역을 통해 가지고 의롭다함을 여기고 구원하여 주시겠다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확실히 의롭다함을 받은 거예요. 죄 용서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앞으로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더 이상 의인이 되었다는 것. 용서의 수준이 아닌 의인의 수준, 단순히 죄 용서의 수준이 아니라 우리를 죄뿐만 아니라 의인으로서 우리의 수준을 격상시켰다는 것. 그것을 우리 양육생들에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예수님의 고난 가운데 가장 극심한 고난은 바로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극심한 고난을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고난을 극복하셨다는 건 뭐 단순히 그 고난을 극복했다라고 할 때 그것들을 어떻게 뭐 견뎠다라고 뭐 이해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강조해야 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하심으로 그것을 극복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극복의 동기 가운데 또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진 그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사랑으로 그 모든 고난을 극복했다. 우리 양육생 한 명 한 명에 대한 그 사랑으로 그 모든 고난을 극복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하여 순종하심으로, 그리고 사람에게 대하여 자신에게 주어진 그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사랑하심으로 그것들을 극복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6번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은 자신이 겪게 될 육체적 고통보다도 더 극심한 고통에 직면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육체적인 고통만 봐도 사실 오늘날 이렇게 의사분들을 이렇게 그 의학적인 소견을 통해 가지고도 예수님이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난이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이렇게 의미하는지, 얼마나 끔찍한 고통이었을지 이렇게 인터넷만 조금만 찾아봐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예수님께서 겪으신 고통이 더 큰 고통이 뭐였을까? 그것들 생각해 보면은 밑에 이제 팁에 보면은 나와 있죠. 육체적인 고통보다 제자들의 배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끌려가시고 고통을 당하실 때 모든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했습니다. 가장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조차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 자리를 도망갔던 사람이 바로 수제자 베드로였죠. 이 제자들의 배반, 그리고 이보다도 더 큰 고통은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때 단순하게 생각하면 삼위일체의 관계가 깨졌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잘못된 겁니다. 뭐냐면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성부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의 관계가 깨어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그 예수님의 그 구속사역, 십자가에서의 대속사역을 위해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잠시 단절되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지만 삼위의 관계가 깨어진 적은 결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겪으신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은 3년 동안 자신이 그렇게 함께했던 제자들의 배반, 제자들의 외면, 그리고 그보다 더 큰 고통은 하나님의 외면, 하나님과의 단절.
그것이 더 극심한 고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속죄의 결과 한번 볼까요? 7번에 속죄의 결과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벽하고 죄 없는 삶을 사셨으나 끔찍한 죄인이 당하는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어떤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십자가에서의 대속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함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의 신분이 아니라 의인의 신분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 양육생들에게 여러분의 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원죄, 부패한 본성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용서함 받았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의인이 되고 그 의인으로서 앞으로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것 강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속죄의 결과, 이런 사죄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죄에 대하여 제가 넘겼죠. 네, 이런 사죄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죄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부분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 양육생들에게 좀 강조할 수 있는, 이렇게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은혜로 우리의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 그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가 속하여졌다, 그 죄로부터 자유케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양육생들이 단순히 그것들을 진리로 받아들였을 때 앞으로 죄에 대하여 사실 무감각해질 수 있어요. 아, 내 모든 죄가 용서 안 받았구나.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 죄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부패한 본성이, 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으로 인해서 죄를 용서받고 의인이 되었지만 앞으로 우리의 삶의 과정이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죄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적인 노력으로 악은 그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된다는 것, 멀리 해야 된다는 것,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그 부분들을 노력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 그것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 나오는 것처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지고 그 악을 멀리하려는 노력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죄에 대한 죄책, 죄에 대한 책임으로 인해 가지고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죠. 한 주간 삶을 돌아볼 때 또 이렇게 죄를 저질렀구나. 하지만 그 모든 죄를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되이 회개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그렇게 멀리 옮겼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진실되게 회개할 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 그것들을 우리 양육생들에게 강조하면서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지었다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죄 용서를 구하고 진실되게 회개하면서 나아갔을 때 그 죄 용서에 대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 그 양육생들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아, 우리가 정말 말씀대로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강조하는 것, 그것이 이제 마지막에 적용 부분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에 이제 칼럼에 보면은 교회는 죄인들을 불러 거룩하게 하는 곳, 죄인들이 오는 곳, 죄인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양육생들을 이제 그 은혜 가운데 모든 죄가 해결함을 받았고, 죄가 해결함을 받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짓게 되는 그 모든 죄 가운데 우리가 용서함, 하나님께 회개함으로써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신다. 이것들을 강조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제가 시간적인 여유를 조금 이렇게 가지기 위해 가지고 조금 이렇게 핵심적인 부분만 탁탁탁 하고 넘어갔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할까요? 어떻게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까? 네. 뭐 지금 이 앞에서 뭐 그렇게 다른 말을 안 하시겠죠? <laughs> 네, 질문 없으시죠? 네, 제가 기도하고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제자 양육을 섬기는 교사분들, 오늘 또 하루 주어진 양육생들 또한 섬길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각자 맡은 그 분량을 또한 잘 준비하여서 그들을 진리의 말씀을 잘 또한 전할 수 있는 하나님 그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각자가 또한 진행하고 있는 그 과가 다르고 분량이 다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또한 집에서 또한 그 맡은 분량을 잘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주어진 분량을 또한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또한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잘 준비하고 열심히 준비하였을 때, 또한 그것들을 전하고 나눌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양육생들 한 명 한 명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그 말씀의 진리를 잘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양육 시간을 또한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